오늘 우리 성가들 통해 하나님의 은혜였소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이 이천이십삼 년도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걸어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는 길에 정말 세상은 창세기 삼 장 속에 있기 때문에 다 현장이 지뢰밭이에요. 지뢰밭이라서 가는 곳마다 고통할 수밖에 없고 힘들 수밖에 없는 그런 세상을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거든요. 조금만 현장을 가도 터질 수밖에 없는 현장들이 지금 모든 전 세계 현장입니다. 오늘도 그렇고 현장들마다 사고가 터지고 특히 올해에는 마약 때문에 많은 문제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또 일어나고 있고 전쟁도 곳곳에서 보이지 않는 전쟁들이 나라들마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결국은 하나님 떠난 인간의 처참한 모습입니다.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나가시는 그 은혜 속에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가를 우리 모두가 고백해야 됩니다. 제가 오늘도 우리 교회에 또 장례식이 있었지만은 저희 육촌의 이제 그 오빠가 부인이 갑자기 죽게 되었어요. 근데 그 분이 시집 올 때 집안이 시끄러웠거든요. 왜 오십 년 전에 오빠가 약사가 되어서 정말 집안에 자랑거리라고 말하고, 그런데 부인을 데리고 오는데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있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살면서 형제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원활하지 못한 관계로 살아왔어요. 그래서 오빠는 평생토록 약국에서 약사를 한데 너무 사람이 인, 이 사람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약국은 손님이 미어 터지는 거예요. 돈 많이 벌면 뭐합니까? 오늘 제가 가보니까요, 형제분들도 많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장례식 가본 집 중에 가장 적막이 흐르는 장례식이었습니다. 손님이 없어요. 제가 그걸 보면서 나이가 지금 칠십 중반이에요. 그 오빠가. 우리가 젊을 때 같이 형제들 또 우리는 육촌까지 같이 진짜 친하게 지내고 서로 왕래하고 그랬던 관계였거든요. 근데 제가 그 현장을 보면서 끝까지 예수님 안 믿고 그 형제들도 복음전에서 예수 믿는 형제들이 있어요. 다 교장이고 교감이고 그렇게 퇴임한 분들이에요. 그리고 또 저하고 나이가 같은 어 이제 육촌은 치과 의사를 하고 이렇게 다 괜찮은 집인데, 이게 뭐 사람이 정이 오고 가지 않으니까 그만큼 하나님 떠난 인간은요, 그래서 완전히 뭐 불교처럼 모든 걸 차려놓고 뭐 본인의 시신도 어느 절간으로 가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현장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정말 나도 만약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지 않았으면 저 어리석은 여인처럼 저렇게 살다가 지금 이제 죽음이 와서 영혼이 떠났는데 지옥에 떨어지는 그 상태에 봤을 때 본인이 이제 지옥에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잖아요. 그리 너무나 마음이 정말 아프더라고요. 그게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않으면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평생토록 천국 갈 때까지 우리를 안전하게 인도하시기 위해서요, 무엇으로 약속하십니까? 말씀으로 약속하시고 그 말씀을 이루시면서 인도해 나가시거든요. 그래서 이사야 오십오 장의 말씀처럼요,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고 내 생각은 너희보다 높고, 이런 말씀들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시면서요, 하늘에서 눈과 비가 내리면 그 눈과 비가 내려서 다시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다. 땅을 적시고 그것이 소출이 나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고 다음에 또 종자가 있어서 그 다음에 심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다 하게 하는 것처럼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은 내가 다 이루신다고 말씀에 약속하고 있습니다. 나는 오늘도 무엇을 잡고 생각하고 움직이고 있습니까? 저는 어제 오늘 또 순간순간 속을 때도 있어요. 어떤 환경이 오면 이 머리도 나쁜 게 머리가 확 돌아갈 때가 있거든요. 그러나 어, 이번 주에는 무엇을 많이 생각하게 되었냐면은 하나님이 나, 내 안에 있지 않냐. 하나님이 같이 지금 가시지 않냐. 하나님이 지금 움직이시지 않냐. 그러니까 아무것도요, 걱정되는 게 없는 거예요. 염려될 게 없는 거예요. 이거를 몰라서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께 밤새도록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동행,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말씀을 이루시며 이끌어 가시는 것을 몰라서 지금도 부르짖고 목이 쉬어가며 기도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현장도 너무 많은데 우리에게는 이번 주도 뭐라고 하십니까? 서론에 진짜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주인 되도록, 그리스도가 왕이시고 그리스도가 목자이기 때문에 우린 양으로서 주님이 부르신 대로 따라가면 되는 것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해를 이십오 응답 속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살아가도록, 아무리 우리에게 불가능한 것이 올지라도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힘으로 절대 불가능한 것을 도전하고 이길 수 있는 그 축복을, 정복할 수 있는 축복을 우리에게 약속하셨고, 지금도 그렇게 응답하셨고 이십사 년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마무리하는 시간을 주셨습니다. 이 복음의 영적인 비밀, 주님이 함께 하시고 말씀 주시는 것을 따라가는 비밀을 몰랐다면요, 저는 지금 한 해가 머무는 이제 저물어가는 시간에 후회만 하고 앉아 있을 거예요. 후회하는 생각을 많이 했을 겁니다. 이것도 안 했고 저것도 안 했고 거기에 잡혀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한 해 동안 나를 이끌어 오신 하나님의 그 약속하신 말씀대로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할 것밖에 없는 그 축복이 있음이 너무 감사한 게, 어쩌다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매주 주셔가지고 우리가 따라갈 수 있는 비밀, 이거를 진짜 우리 렘넌트들이 안다면 시대가 바뀝니다. 결국은 우리는 말씀을 따라가야 됩니다. 다른 것을 따라가면 안 돼요. 왜 이번 주도 하나님이 왕이신, 주인이신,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도록 이 비밀을 말씀했겠습니까? 정말 그리스도의 그 언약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우리는 갈 수 없는 우리의 인생을 말씀하시고, 모든 세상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은 하나님 떠나서 이 원죄 아래 있기 때문에 어느 날 저주가 확 덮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육촌도 죽게 된 것이 심장수술 안전하게 다 하고 내일이면 퇴원한다 했는데 갑자기 몸이 좀 이상이 와서 이제 뭐 괜찮을 거라고 의사가 집에 가라 해가 가족들은 있는데 밤 아홉 시대가 연락이 와가지고 와보니까 한 시에 사망한 거예요.
그래 뭐 왜 죽었는지도 정확하게 모르는, 제가 봐서는 의료사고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상황인 거예요. 이승균 씨라고 이 지금 좀 떴던 사람 아닙니까? 그 사람도 오늘 자살했지 않습니까? 그게 어떤 덫에 걸렸어요? 이상한 사람을 만나서 그 사기 측으로 고발한 마약 문제 때문에 결국은 이십삼 일 날 경찰들에게 너무 한 열 몇 시간을 신문을 받다 보니까 자기 자존심이 허락지 않는 거죠. 못 이기는 거예요, 자기를요. 그러니까 선택한 것이 죽음이었습니다. 우리도 복음이 없었다면 그저 나라는 것에 묶여서 정신병으로 완전히 히스테리를 부릴 것이고 여러 가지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실 것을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그 구원자가 오셔서 그 구원자가 나의 구주가 되고 주인이 될 수 있는 영안이 열리겠습니다. 소경된 나를 눈을 뜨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세상을 다르게 볼 수 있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던 겁니다. 그러므로 모든 우리에게는 이제 하나님 자녀에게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하나님 어떤 일도 불행이 아닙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거기에 또한 여러 가지 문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오직이라는 것을 다시 발견하고 거기에 증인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소원이 들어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안다면 지금 내게 와 있는 것은 그리스도를 나타낼 시간표라는 거죠. 우리는 그 비밀을 모르면 모든 것에 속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많이 기도하고 있습니까? 지금 칠칠칠 기도한다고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 안에 역사해 달라고 고백하고 정말 보좌의 축복으로 내 속에 역사하시고 내 생각, 마음 모든 것에 나의 모든 주인이 되어서 나를 사로잡아 달라고 계속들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요, 그렇게 우리를 사로잡아 줍니다. 그러면 나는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지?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거기에는 오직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증인으로 살 수 있도록. 우리는 지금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위하여 정말 생각하고 기도하는 전도자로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마무리 짓는 이 한 해를 마무리 짓는데 그 말씀을 제목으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 당연하게 전무후무한 응답을 받을 수밖에 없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는 응답을 받을 수밖에 없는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날마다 묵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 주시는 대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킬 수 있도록, 말씀이 내게서 떠나지 않도록 항상 고백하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현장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제어할 힘이 없어요. 그래서 얼마나 지금 고통당하고, 그래서 뭐 마음 수련, 단전호흡 이런 거 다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뭐 파루궁이나 이런 것도요, 막 공원 같은 데 가면요, 사람들이 하고 있는데 그거를 따라 한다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들어요. 왜 그렇습니까? 자기 자신의 마음을 제어할 수가 없거든요. 자신도 미치겠는 거예요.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런 지금 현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모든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죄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실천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대로 우리는 날마다 말씀만이 우리의 성령의 금이 되어서 우리를 영적 싸움하게 하는 승리자로 이끄시라고, 이끌 거라고 약속하셨거든요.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의 말씀을 정확히 붙잡고 마음의 각인 뿌리, 체질이 되도록, 그래서 말씀으로 힘을 얻는. 현장 가보니까요, 제가 이래 사람들을 보면서 참 사람들이 힘이 없어졌다. 생기가 별로 없어요. 성공하겠다고 막 열심히 뛰는 사람들, 이제 직장들 가보면 그런 사람들이 좀 있겠죠. 그 외에는 사람들이 생기가 없는 거예요. 그런 지금 현장에 우리 후대들도 그렇습니다. 우리 후대들이 저렇게 뛰어놀고 할 수 있는 그것도 하나님의 힘입니다. 이 문명이 발전하고 너무 에이아이 시대까지 가니까 완전히 기계하고 사는 시대가 되어버려가지고 사람이 사람과의 정을 나누지 못하고 이 사랑을 나누지 못하는 그런 시대로 지금 완전히 가고 있거든요. 그런 속에서 우리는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는 전도자가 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는 전도자로서 정말 현장에 가면 어떤 것을 해야 되는가를 말씀을 전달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현장을 가면 어떤 성도님들은 정말 불신자로 있다가 예수님 영접하고 돌아오면서 이 경제도 많이 무너진 현장도 있고요, 정신도 무너져 있고 후대도 무너져 있고 이런 현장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 현장들을 사실적으로 도와줘야 되거든요. 먼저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기도가 되어지게 하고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자꾸 입술로 고백해야 그 집안의 흑암들이 물러갑니다. 결국은 이 사단이 완전히 만들어 놓은 집이잖아요. 그 집안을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 누굽니까? 우리가 무능해서요? 아닙니다. 정말 말씀대로 그런 가문들이 다 무너진 거예요. 사단이 완전히 짓밟았는 거예요. 이 인간이 인간답게 못 살도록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과 대화하며 살아가는 인생을 마귀가 완전히 짓밟아서 일어나지 못하도록 밟고 있었던 인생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이제 말씀을 듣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흑암이 계속 무너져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빛이 되고 우리의 등불이 되는 길이 보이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놓치게 됩니다. 예배 드리고 그 말씀을 붙잡고 현장에서 가정들마다 흑암 무너뜨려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선포하지 않으면 절대 흑암은 무너지지 않지 않습니까? 그거를 몰라서 지금 헤매이는 현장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가장 복음을 가지고 현장에 생명운동하는 겁니다. 현장에 다락방 운동하는 겁니다. 현장에 가서 내년에는 정말 우리 성도님들이 한 사람씩 어떻든 한, 하나의 다락방을 하더라도 현장에 말씀 운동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먼저 누가 사는 줄 압니까? 내가 삽니다. 내가 살고 그 다음에 현장에 그 집이 삽니다. 하나님에게 예배하고 말씀 나누고, 그런데 그 현장의 흑암이 무너지기 시작하거든요. 우리가 뭐 할 게 없어요. 약속하신 대로 이게 진짜 우리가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전도자가 아니겠습니까? 먼저 이 부분이 실천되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온 대구 전역에 구석구석 구마다 말씀 운동 안 하는 것이 없는 그런 현장으로 빛을 비추는 망대를 세우는 응답들을 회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디모데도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그 모든 사정과 상황을 자세히 관심을 가지고 바울에게 전달했는데, 우리가 현장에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가, 우리가 현장 들어가 봐야 알거든요. 우리 성도님들도 정말 불신자들이 얼마나 고통하고 현장에서 길을 못 찾아서 헤매고 있는가를 보아야 됩니다. 그게 현장에 가서 불신자를 만나서 복음을 전하고 말씀 운동이 일어나야 그 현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정말 온 교회가 대구 전역에 동마다 골목마다 이 다락방 운동이 일어나서 말씀 운동이 일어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은혜가 있어서 이 사랑하는 우리 교회 때문에 대구 전역이 살고 경북이 살고 이 나라가 사는 그런 응답 있는 교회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에베소서 육 장 이십이 절에도 말씀하죠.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이랬거든요. 우리 성도님들을 예배하고 주일날 예배드리고 나면 하나님께서 현장으로 다 파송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현장 가서 정말 현장의 모든 소식을 가지고서 또 교회 와서 포럼하고 전달하고, 그래서 그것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 목사님은 그런 모든 소식을 듣고 정말 현장을 위하여 말씀 선포하시고 기도하는 그 축복을 누리도록 온 교회가 다른 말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강단을 통해서 현장 가서 전달해야 흑암들이 완전히 박살이 나고 지뢰밭이 다 터져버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망대가 세워지는 응답을 누리는 대구가 살맛나는 지역이 될 것입니다. 이 축복을 누리고, 그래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는 전도자가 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정말 우리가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저를 데리고 가실 때에 마침표를 찍으실 때에 저는 부활의 메시지를 다 붙잡고 있거든요. 그 말씀들을 하나님이 성취시키시고 끝까지 그 일을 이루시다가 저를 데리고 갈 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제자를 세우고 현장에 가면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리스도 예수로 인하여서 기독교, 모든 기독교인들이 모르던 정말 무너져 있던 기독교인들이 일어나고 또한 후대가 죽어가고 있는데 후대들이 살아나서 나라를 책임지고 전 세계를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살릴 수 있는 이런 일꾼들이, 제자들이 일어나는 것을 저는 꿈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그 약속하신 세계복음화가 저가 간 후에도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그 역사가 저는 있을 줄 믿고 강단의 말씀을 생명줄로 붙잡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힘 빠지는 일이 별로 없어요. 감사하죠.
힘 빠져보면 다락방도 좀 빠져먹고 안 갈 낀데, 하나님이 그렇게 언약이 있으니까 힘을 주셔요. 우리 성도님들도 현장 갈 이유가 있으면 하나님의 그 힘이 솟아나옵니다. 그래서 그 힘을 가지고 현장 살리는 축복을 누려서 어떤 연단이 와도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는 전도자로 딱 결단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하나님 도우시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우리를 살리시는 그 응답과 현장 살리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그리스도인을 위하여 생명을 건 전도자라 했습니다. 정말 생명건이 뭘까요? 정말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지금 내가 생명을 거는 것이 뭔가? 제가 현장에서도 오늘도 지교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사십 대, 오십 대, 이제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이제는 팔십 세가 돼도요 늙은 분 아닙니다. 생각을 바꾸셔야 됩니다. 모든 현장에 지금요 살려달라고 아우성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졸업은 없고 또 모든 교회의 사역을 마침표를 찍는 건 없습니다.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중직자님들은 현장에서 사람 살리고 교회에 오시면 성도님들에게 힘주고 또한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헌신할 곳 있으면 헌신하는 그 모습들이 교회에서 회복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렘넌트들이 그거를 보고요 자라고 기억합니다. 저도 그렇거든요. 제가 어릴 적에 십 대 때나 우리 어른들이 정말 저희들이 중고 수련회를 가고 또 청년 수련회를 가고 이러면 많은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이 오셔서 밥해주고 수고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그분들의 나이를 계산해 보니까 그분들이 나이 많으신 분도 있었지만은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이런 분들이 밥을 해주고 그렇게 하셨어요. 얼마나 힘이 있는지 그분들이 지금 생각해 보면요. 언제나 따라다니시면서 수고하시는 모습들이 있었거든요. 필요합니다, 지금요. 왜요? 렘넌트 키우는데 많은 지금 모임을 가져야 되거든, 사실은요. 중고도 그렇고 금토일 시대가 됐는데 금토일 시대가 되어서 우리 후대들을 밥도 해줘야 되고 뒤에서 많은 걸 지금 헌신해주고 봉사해줘야 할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지금 그런 모든 부분들이 베이스가 안 되어주니까 지금 움직이지 못하는 부서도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저는 이번 주 말씀에 하나님 그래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생명 건 전도자. 자신의 체력을 뛰어넘는 것이 생명 거는 겁니다. 내 가문에서 받았던 체력 그대로 가지고 계시는 분들 너무 많거든요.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가문에서 받았던 체질은 너무 약한 게 너무, 저도 너무너무 약했거든요. 항상 아팠어요. 조금만 뭐 하면 누워야 돼요. 체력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저를 완전 체력을 바꿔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체력을 바꿀 수 있는 비밀들을 말씀으로 주시잖아요. 그 말씀들을 붙잡고 실천해 보시라는 거예요. 어떻게 나의 몸을 하나님이 바꾸시는지. 이제는 체력 싸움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힘을 가지고 체력적으로 무너지지 않는 그러한 응답들을 누리셔야 우리 후대들이 마음껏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또한 우리 교회가 이제 헌당한다고 했죠. 우리가 목숨 내놓을 일이 없잖아요. 정말 내 목숨처럼 여기는 게 뭡니까? 돈이잖아요. 그걸 한번 기대해 보셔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는 생명 거는데 우리 렘넌트들도 용돈 받아서 렘넌트들도 교회가 헌당하는데 그 용돈 받은 것을 하나님 앞에 십분의 일을 내놓으면 커피 못 마시고 많은 것들이 손해가 있을 수 있어요. 보기에는. 그것이 생명 거는 겁니다. 정말 우리는 생명 거는 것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에바브로디도가 그렇게 생명 걸고 자신의 아픈 것을 돌아보지 않을 만큼 무엇을 발견했다는 겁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가치를 발견한 겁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우리 렘넌트들도 그리스도 예수의 가치를 발견하고 그리스도에게 생명을 걸어도 아깝지 않은 그런 모든 축복을 발견하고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진짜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런 축복을 주셔서 이제 어떠한 상황이 와도 문제가 되지 않는 약속을 주셨으니까 내년에 우리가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하고 있죠. <clears throat> 어, 이천이십삼 년 연말 연초를 두고 특별 우리 신년 새벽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님들이 멀리 계신 분은 새벽 예배에 일어나셔서 같이 참여하시고요. 또 오실 수 있는 분은 오셔서 함께 참여해서 같은 마음으로 같은 뜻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그 축복을 누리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했습니다. 정신 좀 차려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 현장에서 놓치는 부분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그리고 성경 읽기와 묵상으로 말씀 속에 거하는 부분도 말씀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임을 항상 고백하고 복음 증거할 준비를 항상 하라 했습니다. 이 부분이 진짜 회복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현장마다 내년에는 마가다락방 교회가 생동감 있고 불신자들이 와서 이 교회는 살맛나는 교회라고 고백할 만큼 생동감 있는 그런 힘 있는 교회로 바뀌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응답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항상 기도하는 전도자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정말 죽어가는 저 현장을 바라보고 날마다 복음 전할 준비를 하고 어떤 사람을 만나도 그 사람에게 필요한 말을 지혜롭게 전달할 수 있는 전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온 전역에 말씀 운동이 일어나서 대구 전역에 흑암이 붙어 있을 곳이 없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